생산과 소비 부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조선이 식민지로 전락하기 전 조선인들이 반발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격렬한 무장 항쟁이 있었죠. 그 무장 항쟁은 항쟁에 고종의 밀치가 큰 영향을 미쳤더라. 고종이 밀, 밀치를 통해서 내전을 일으킨 거죠. 그러면서 이제 왕권을 찾으려고 했죠. 그 을미내전과 마찬가지로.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 그래요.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이 한반도에서 무장항쟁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버리는 결과를 낳았죠. 음, 확인했어요. 무장항쟁만 있었던 게 아니다. 대규모 이렇게 내전만 있었던 게 아니다. 암살 사건도 있었죠. 한번 보겠습니다. 내전과 같은 대규모 무장투쟁이 불가능해지자 암살 사건이 일어났다. 내전과 같은 대규모 무장투쟁만 있었던 것은 아니다. 있었던 것은 아니다. 여러 건의 암살 사건도 있었다. 있었다. 대표적인 걸 살펴봐야 되겠죠. 다 살피긴 그렇고. 천구백팔 년 삼월 전명운과 장인환의 천구백사 년 외교 고문으로 임명되었던 미국의 외교관 출신 더럼 화이트 스티븐스를 암살했다. 천구백사 년 외교 고문으로 이제 미국인이, 미국인 외교관 출신이 출신 스티븐스가 임명됐죠. 근데 암살당하죠. 전명운과 장인환에 의해서. 전명운과 장인환은 미국에 있던 조선인 노동자죠. 왜 암살했냐 따져봐야 되는 거죠. 조선 정부의 외교고문으로 임명되었고 조선 정부로부터 보수를 받으니 조선 정부의 이익을 위해 일해야 하는데 일본 정부의 이익을 위해 일한다고 판단하고 암살했다. 그렇죠. 뭐 암살할 수 있는 동기는 있는 거죠. 무슨 행, 행위를 했, 했길래 암살당했을까? 동기는 있는데 스티, 스티븐스의 정책보다는 스티븐스의 말이 조선인들을 기분 나쁘게 해서 암살했다고 통상 알려져 있다. 음, 그래요. 스티븐스는 다음과 같은 발언을 했다. 일본의 한국 지배는 한국인에게 유익하다.
어, 그래요. 근데 그 당시 외교고문은 일본이 지, 일본이 지명하고 조선 정부가 임명하게 되어 있었죠. 한일 협약을 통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일본 이익을 위해서 일하겠죠. 형식적으로 보면 조선의 이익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데 어쨌건 음. 이렇게 생각한 이들은 음, 일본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고 한국인들 중에도 있잖아요. 일본 정부에 그렇게 생각하고 협조하는 이들이 있잖아요. 박영효도 그랬고 이용구도 그랬고. 음. 그 다음 보겠습니다. 백성이 어리석어서 독립할 자격이 없으니 일본의 보호가 아니면 러시아에게 빼앗길 것이다. 그럴 수도 있었죠. 러일 전쟁에서 음, 러시아가 이겼으면 러시아의 식민지가 됐을 수 있잖아요. 아니, 러시아의 일부로 편입되거나. 백성이 어리석어서 이제 이런 말 들으면 기분 나쁘죠. 하여튼 그래서 암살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전병훈과 장인환 둘은 서로 아는 사이가 아니었다. 스티븐스의 행선지는 샌프란시스코 페리 부두로 노출되어 있었는데 각각이 암살을 계획하고 현장에 나타났다. 둘 다 이제 계획은 세웠는데 개, 개인적으로 뭐 어떤 둘이 뭐 알던 사이는 아니었다 이 말이죠. 그 묘한 우연이죠. 전명운은 먼저 스티븐스에게 총을 겨누었지만 총알이 발사되지 않아 실패했다. 이때 현장에 있던 장인환은 권총을 꺼내 스티븐스에게 총을 쏘아 치명상을 입혀 죽이는 데 성공했다. 음, 기준 이에 위배되죠. 둘은 기준 이에 위배되는 부분이 있지만 타인을 희생, 희생시킨 것은 아니고 자신을 희생하려 했으니 기준 삼에 의해 독립운동가로 인정할 수도 있다. 음, 뭐 인정된다 이렇게 하면 되죠. 뭐. 음, 죽일 동기는 있었으니까. 조선정부에서 임명돼서 조선정부로부터 돈 받으면 조선정부의 이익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데, 어, 일본 정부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니까 동기는 있잖아요. 그래요. 근데 뭐 기준 삼은 좀 사쿠라라 했죠. 하여간 뭐 기준 이는 위배했지만 뭐, 뭐 자기를 희생해서 밑거름졌다 이렇게 어, 판단하고 인정할 수 있는 거죠. 좀 완화했으니까. 기준 이를 어기면 큰 문제가 생긴다 했죠. 그래도 기준 이를 엄격하게 적용하면 어, 그래요. 그래서 많이 봐주는 거죠. <clears throat> 독립운동가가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몇 명 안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 좀 봐준 거죠. 천구백구 년 시월 안중근 초대 총감, 초대 통감이었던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 하얼빈역에서 암살했다. 안중근은 음, 그런 일이 있었죠. 음, 안중근이 어떤 사람인가 봐야, 봐야 되는 거예요. 안중근은 황해도 해주에서 태어났다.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 체결되자 음, 안중근은 나라를 되살리기 위한 방법으로 교, 교육을 통한 계몽을 선택했다. 그는 고향에 돌아와 삼흥학교와 돈의학교를 설립하여 민족교육에 힘썼다. 이 시기 그는 동학란과 카톨릭교 경험을 통해 서양 문물과 근대 사상에 대한 이해를 넓혔다. 음, 초기엔 그렇게 활동했죠. 하지만 교육만으로는 나라를 구하기 어렵다는 현실을 깨닫고, 어, 그래요. 그래요. 내전으로 눈을 돌리게 된다. 무장항쟁으로 도, 무장항쟁으로 눈을 돌리게 된다. 안중근은 천구백칠 년 연해주로 망명하여, 어, 그래서 이제, 그래요. 을미내전에 참여하죠. 아, 그, 정미내전에. 반일본 투쟁을 시작했다. 그는 대한의군 참모장으로, 참모중장으로 임명되어 의병들을 이끌고, 음, 그래요. 국내 진공작전을 벌였다. 음, 그렇게 되는 거죠. 천구백구 년 그는 일제의 침략 원흉인, 어, 그는, 그래요. 초대 통감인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토를 처단하기로 결심하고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 일 안중근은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에게 총을 쏘아 암살했다. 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안중근은 감옥에서 동양평화론을 집필했는데 완성하지는 못했고 전해지지는 않는다. 완성을 못했죠. 쓰다가 사형당했죠. 남아있는 서문 외의 본문 내용은 안중근의 구술을 통해 전해진다. 그때 안중근은 무, 무엇을 쓰려고 했는가. 근데 좀 이상한 내용이 적혀 있다는 거예요. 그는 본문에서 한국, 중국, 일본의 공동은행 설립, 공동화폐 발행, 하나의 화폐를 사용하자는 거예요. 공동군대 창설, 하나의 군대로 쓰자는 거죠. 등을 통해 실질적인 동양평화를 이루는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할 계획이었다. 좀 뭔가가 안 맞죠? 이상하다 생각 안 하나요? 생각이 바뀐 거라고 보면 되죠. 감옥에서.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기본적으로 어, 정미내전에 참여한 사람들, 저번에 살펴봤죠. 을사내전이나 그런 사람들은 어떤, 어떤가요? 조선 왕실이 다스리기를 원하는 거죠. 일본 정, 정부 너희는 나가라. 척양 척외 이런 거죠. 근데 완전히 다르잖아요. 아니 군대가 한 군대를 쓰고 어 그래요. 화폐를 하나로 발행하고 그건 하나의 국가잖아요. 식민지로 만들지 마라. 연방국을 만들어야 된다. 이러한 주장이라는 거예요. 완전히 다르잖아요. 생각이 바뀐 거죠, 감방에서. 그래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추리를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뀌었는지. 실상 기준 삼을 별도로 만드는 이유는 기준일을 완화시키기 위함에 불과하다. 기준일을 어기면 그 부작용이 실로 크다. 암살 사건이 일어나자 이와 같은 사건을 방지하기 위해 조선에서는 어떠한 단체도 용인되지 않았다. 어, 그래요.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에서 굉장히 존경받는 인물이죠. 메이지 유신의 주역으로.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을 암살했으니까, 어, 암살하지 않았으면 이, 이 사람이 조선 총, 어, 그 총독 식민지가 되더라도 초, 총독부, 그래요. 총독이 됐겠죠. 그 결과 이제 천구백십일 년 백오인 사건이 터지면 민족의 실력을 양성하기 위해 결성된 신민회가 해산된 것이다. 백오인 사건은 암살 사건이 의심돼서 총독, 어, 암살, 암살단처럼 보여서 해산된 거죠. 크게 탄압을 받죠. 또한 개혁 개방 전문가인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함으로써 군인 출신 데라우치 마사타케가 총독으로 임명되었다. 그래요. 아주 탄압이 시작, 심해, 심화, 심화되죠. 군인 출신을 그냥 아예 총독으로 임명해버렸죠. 이토 히로부미는 그런 사람이 아니죠. 개혁 개방 전문가였죠, 일본의. 그, 그래요. 그 암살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만 의심되면 이제 해산돼 버린다는 거예요. 아니, 총독이 무서울 거 아니에요. 모여가지고 이상한 짓을 벌이면 자꾸 암살 계획을 세우더라 이러면서 그 후유증이 큰 거예요.
어, 그래요. 조선인들을 위해서 개혁개방 전문가가 있는 게 낫나요? 아니면 군인 출신이 낫나요? 이토 히로부미와 군인 출신 데라우치 마사타케는 다른, 완전히 다른 유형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한번 이토 데, 데라우치 마사타케는 식민지파죠. 조선을 즉각 식민지로 만들어야 된다. 그걸 계속 주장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조선인들을 개돼지처럼 다룰 가능성이 큰 거죠. 근데 이토 히로부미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토 히로부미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토 히로부미에 대해 알아보아야 한다. 어떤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었을까? 이토 히로부미는. 이토 히로부미는 천구백오 년 이후 통감부 수장이었고 통감으로 있는 내내 한일합방을 반대한 인물이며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어야 한다는 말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인사이다. 어? 뭐지? 이렇게 되잖아요. 반대한 인사를 파견했다는 거예요. 즉각 식민지로 만들지 않고 러시아는 아, 러시, 러일전쟁에서 러시아를 이기고 난 뒤에 즉각적으로 식민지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이도 있고 안 된다, 식민지로 만들면 안 된다 이런 인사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일본 정부는 이토 히로부미를 파견하죠. 이러한 인물을 통감으로 파견할 때에는 이유가 있는 법이다. 조선을 속국으로 만들 것인가 식민지로 만들 것인가가 일본에서는 완전히 결정되지 않았다는 말이다. 않았지만 속국으로 만들자 파가 우세했죠. 그러니까 이토 히로부미가 파견된 거예요. 여기서 고종의 선택이 아쉽다고 말하는 것이다. 만일 고종이 밀지정치를 하지 않고 이제 고종은 이제 내전을 선택한 거죠. 다 쫓아낸다. 아니 다른 국가의 속국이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한 거죠. 모든 권한을 내려놓고 입헌군주제를 실시하여 친일 개혁을 실시하였다면 독립을 유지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다. 이토 히로부미가 모든 결정을 하지 않겠죠. 본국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토 히로부미는 실력자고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죠. 일본에서 총리를 네 번 하고 네 번이나 지내고 메이지 유신의 주, 주역이라서 일본인들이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인물이 그 인물은 아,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한번 승부수를 던질만 했다. 그래서 음, 이토 히로부미를 이토 히로부미와 같은 세력을 확산시켜야 했다. 친일 개혁을 열심히 하면서 어느 정도 속국이 되는 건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다 해서 처음부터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의 모든 권한을 빼앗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어, 외교와 재정의, 재정 고문을 임명하라 했죠. 바로 식민지를 만들 수 있는데 바로 식민지가 안 된 이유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바로 식민지를 만들 수 있는데 왜 바로 식민지를 만들, 만들지 않았을까? 이토 히로부미 같은 세력이 있고 이토 히로부미가 파견돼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입헌군주제를 하고 권한을 내려놓고 친일개혁을 열심히 했으면 이토 히로부미와 이토 히로부미 세력이 탄탄한 이상 그래요. 속국은 피할 수 없다 치더라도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그 뒤는 또 그 뒤에 생각해야 될 것이, 될 것이고. 근데 고종은 밀시정치를 하면서 굉장히 곤란하게 만들었죠. 이토 히로부미를. 그냥 아, 상담하면서 해. 그랬던, 그랬는데 말 안 듣죠. 그리고 막 내전까지 일으키죠. 그러면 입지가 굉장히 좁아지는 거죠. 충분한 성과를 내면 일본 내에서 속국파보다 식민지파보다 식민, 아, 속, 속국파가 식민지파보다 강해질 것 아니겠는가. 하여간 이토 히로부미는 한일 합병을 생각했더라도 식민지를 합병하는 것이 아니라 독일이나 미국을 모델로 생각했던 것 같다. 합병하더라도 아 식민지는 안 돼. 연방국이 돼야 돼. 이토 히로부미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식민지를 만들 수도 있고 같은 국가로 만들 수도 있죠. 두, 다른 두 국가를 합쳐서 독일이 또 그런 나라라는 거예요. 식민지는 안 된다고 생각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국인들은 식민지밖에 없었다. 이토 히로부미도 식민지로 생각했을 것이다. 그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다 자, 자기랑 똑같은 수준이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식민지는 실패한 정책이라 했잖아요. 이토 히로부미도 그걸 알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 이 사람은 합병을 하더라도 그래요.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식민지를 반대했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국가가 대국이 되고 영속적일 수가 있는 거죠. 실상 식민지, 어, 또 어떤 정책이 있냐. 또 다른 사례로는 프랑스가 있다. 프랑스는 모나코와 튀니지를 보호국으로 만든 뒤 실권은 프랑스가 행사하면서 모나코와 튀니지의 독립을 보장했다. 식민, 그, 그 당시에도 식민지 정책만 있었던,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연방국을 만드는 게 있고.
또 이제 중요한 권한은 외교권 이런 거겠죠. 군사권도 해당될 수 있겠죠. 그런 거는 본국에 행사하고 독립을 그냥 인정해주면서 그냥 가는 거라는 거예요. 친프랑스 국가를 만들면서. 실상 식민지 정책은 식민지 주, 주민의 반발을 일으키기 때문에 나쁜 정책이고, 이토 히로부미는 그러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조선을 식민지로 만드는 일을 반대했던 것이다. 식민지 정책은 실패한다. 잘못된 정책이다 생각하고 어, 그런 거죠. 일본이 대국이기 위해서는 조선을 독일이나 프랑스처럼 병합해야 된다. 하나의 국가로 만들어야 된다. 그 중간 단계로 속국을 생각했을 수도 있죠. 속국을 만들었다가 모나코나 튀니지처럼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오면 한 국가로 만든다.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그 원하지 않으면 그 속국이 그냥 독립시켜준다. 단 친일 국가로 만든다. 뭐 그런 생각을 했던 인물이라는 거예요. 이토 히로부미가. 그 식민지 정책은 실패한다. 이런 생각한 거죠. 그래요. 일본을 메이지 유신의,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조선과 다를 바 없는 국가를 세계의 강대국으로 만든 사람이 그, 그 정도도 모르겠냐는 거예요. 이 글을 쓰니 또 딱 보니까 알지 않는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는 거예요. 그 시대라 하더라도. 또한 이토 히로부미는 김옥균을 지원할 정도로 타국의 개혁 개방을 선호한 인물로 친한파 인사이기도 하다. 모든 인물 일본인들이 타국의 정복과 타민족의 지배를 좋아한다고 생각한 것은 선입견이다. 그러면 이토 히로부미의 발언을 통해 살펴보자. 정말 그런가? 근데 이토 히로부미 발언을 쭉 살펴보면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 한마디가 한마디도 없다, 없다는 거예요. 일단 한, 한 말을 보겠습니다. 한국을 일본의 영토에 편입하여 지배하는 것은 극히 부득이한 최후수단에 지나지 않는다. 식민지로 어지간하면 만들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한 이라는 거예요. 언제 말했냐? 천구백구 년에 그렇게 만, 만들, 말했다는 거예요. 권한을 다 빼앗은 상태에서도 아, 식민지만큼은 안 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권한을 안 빼앗겼을 때 그 개혁 개방에 열심히 힘썼으면 입헌군주제를 선택해서 이토 히로부미가 있는 상태에서는 그것을 지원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적극 지원할 사람이지.
장래에 한국인과의 우호관계가 점, 점차 정진되어 일본의 보호가 필요 없을 때가 올 것이다. 속국으로 만든 뒤 발전시켜 주겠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일본의 보호가 필요 없을 때가 또 온다는 거예요. 따라서 일본은 보호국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한국을 다스릴 것이다. 현재는 보호국이 필요 없을, 어, 일본이 개입, 개입이 필요 없을 때까지만 나는 그, 그래요. 이렇게 보호국 권한을 행사할 것이다. 정확하게 발, 자, 발언을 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누구 눈치를 봐서 이런 말을 하나요? 그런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이토 히로부미 입장에서는. 이렇게 그냥 속국으로 만든 뒤 개혁 개방을 하게 한 뒤 친일 국가로 만든 뒤 조선 국민들이 원하면 하나의 국가로 하고 아니면 그냥 독립시키, 독립국으로 그냥 한다. 그 누구 생각하고 비슷하나요? 안중근의 동양평화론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안중근이 좀 생각이 바뀐 게 아닌가. 내전에 참여할 정도면 좀 생, 이런 생각하고 완전 다르잖아요. 물러나라 이거잖아요. 조선 왕실 권한을 빼, 빼앗지 마라. 근데 동양평화론에서 보면 구체적 내용 집필하지 못했지만 한 군대를 만들자, 뭐 통화를 같이 쓰자, 그게 뭐 연방국이지 뭐예요. 이토 히로부미랑 생각이 비슷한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감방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 위 발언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식민지는 최후의 선택해야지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다. 또한 언젠가는 일본이 조선의 손을 떼야 한다고도 말하고 있다. 암살하려면 식민지파 인사를 죽여야지 속국파이자 친한파 인사를 죽이면 식민지파가 득세하지 않겠나. 그런데 안중근의 평화, 동양평화론은 이토 히로부미의 생각과 유사하다. 그렇잖아요. 이토 히로부미가 주장하던 바와 통하는 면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안중근은 식민지에 반대하면서 오히려 연방국을 주장하고 있는 거잖아요. 동양평화론에서는 조선 독립론하고는 전혀 다르죠. 군대 하나, 하나로 만들자, 한 통화를 쓰자, 그게 연방국이지 뭐예요. 하나의 국가지. 아니면 그냥 하나의 국가이든가. 자기가 죽인 사람에 대해 감옥에서 연구한 것 같다. 죽이기 전에 연구했어야지. 이 말이 맞, 맞다는 거예요. 왜 갑자기 생각이 백팔십 도로 바뀌었냐.
아, 자기가 죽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할 거 아니에요. 가-, 감옥에서 살 것도 없고. 그 연구해봤겠죠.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생각이 바뀐 거죠. 죽이기 전에 연구를 하고 죽여야지. 죽이고 난 뒤에 연구하면 뭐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각이 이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 조선 정부는 힘도 없고 잘못하면 일본이 아니더라도 러시아의 식민지가 될 것 같고, 아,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 그 일본에 협조하면서 연방국이 돼야 돼. 식민지로는 만들지 마세요. 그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안중근 주장이. 그 누구, 누구 주장하고 비슷하나요? 이토 히로부미 주장하고 똑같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죽인 뒤에 연구한 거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죽이기 전에 연구, 연구했어야지. 이토 히로부미는 메이지 유신에 적극 참여하며 총리를 네 번 할 정도로 일본 내에서는 영향력이 크며 개혁개방의 전문가이기도 했다. 그 뛰어난 인물인 거예요, 사실은. 따라서 식민지파 인사인 군인 출신 데라우치 마사타케보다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인들에게 더 이로운 인물이었다. 그래요. 이토 히로부미도 뭐 무장항쟁을 용인하진 않았겠지만, 아, 조선인들이 막 실력을 키우겠다 이랬으면 오히려 도와줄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 너희들도 나중에 뭐 너희들이 원하면 독립을 해야지 하면 도, 도와줄 사람이었지 탄압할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잘못 죽인 거예요. 또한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더라도 그런 사람이 총독이 되면 조선인의 실력을 양성하기 용인하다. 그런 사람은 또 오히려 실력을 양성해라고 도와줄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이유로 안중근이 식민지파도 아닌 친한파 인사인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일은 크게 잘못된 일이다. 잘못된 일이라는 거예요. 실상 이토 히로부미는 세계적으로나 객관적으로나 매우 뛰어난 사람이며 인품이 훌륭한 사람이었다. 그래요. 자기가 우월한 위치에 있다 해서 아, 식민지로 만들어서 그냥 개돼지 다루듯이 해, 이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된다. 식민지 안 된다. 무슨 생각했을까? 이토 히로부미를 자세하게 연구하지 않아서 모르겠다마는 딱 몇 마디 말 보면 아, 아는 거죠. 인품이 훌륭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토 히로부미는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한 바가 있나? 아니면 반대인가? 한 번이라도.
그 식민지를 만들어야 한다고 공공연하게 주장한 한 바가 없다는 거예요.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어. 일단 보호국으로 만들자. 그 뒤는 어떻게 생각했는지는 잘 모르죠. 이 또는 연방국을 조선과 연방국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한 바가 있나? 연방국과 연방국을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도 한 적은 없다. 근데 식민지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했던 거죠. 어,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서 마치겠습니다.